자, 5분입니다. 3x3 행렬 A에, 자, 여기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친구를 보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은, 행렬이 다음과 같이, 자, 행이 3개, 열이 몇 개? 3개. 그니까, 러총몇 개의 성분? 9개의 성분. 자, 그래서 원래는 이제, 네모를 안 해도 되는데, 이해를 듣기 위해서 했습니다. 자, 여기, 1행 1열의 성분을 A11, 그 다음에 여기는 A12, A13, 그 다음에 여기는 A2행 1열, 2행 2열의 성분, 2행 3열의 성분, 3행 1열의 성분, 3행 2열의 성분, 3행 3열의 성분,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요렇게 나와 있는 거. 다시 말해서, i랑 제 위치를 바꾸면서 앞에 마이너스 붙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a11. 얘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a1과 이 위치 바꿔요. 2, 1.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a31. 얘는 어떻게? 마이너스 a12. 얘는 마이너스 a22. 얘는 마이너스 얘는 a 3행 2열의 성분 얘는 마이너스 A 1행 3열의 성분 얘는 마이너스 A 2행 3열의 성분 얘는 마이너스 A 3행 3열의 성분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친구 어떤 친구냐면은 자이 파란 녀석 이 친구랑 자동그라미로 할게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는요 자, 잘 봐요 예를 들어서 자 요거부터 그러니까 1행 1열의 성분은 마이너스 1행 1열의 성분과 같다. 그래서 이걸 좌변으로 넘기면 은2 곱하기 1행 1열의 성분은 0이니까 1행 1열의 성분은 얼마다? 2분의 0이니까 0이라고 할수 있죠. 그래서 이걸 지우고 얼마? 0을 집어넣어도 되고. 얘도 마찬가지 인 레파토리로 0. 얘도 얼마? 0이라고 할수 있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0, 0, 0이에요. 됐죠? 자, 그 다음 자, 이두 친구가 같은 것이니까 이걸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밑에 거 그냥 지울게요. 자, 이거는 이제 밑에 거 지우고요. 얘도 밑에 거 지울게요. 밑에 거는 이제 위에 거 지울게요. 요렇게. 요렇게 도 상관없잖아요. 맞죠? 자, 그렇게 해서, 문제에서 지금 뭘 묻냐? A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봐요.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더 해요. 같은 녀석인데 부호가 다르잖아요. 다음 얼마? 0이죠. 이 친구랑 이 친구 더 해요. 같은 녀석인데 부호가 다르잖아요. 다음에는 0입니다. 얘랑 얘도요. 얘는 000이니까. 그래서 모든 성분의 합은 얼마다? 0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